안녕하세요. 얼마나 덥습니까? 괜찮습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 뜨거운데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이제 우리가 바뀌고 있는 것을 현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뚝에서 원류가 나서 뚝이 무너질 때는 원래 많은 물이 한 번에 넘어오지 않습니다. 작은 물줄기 하나가 나중에는 원류가 되고 뚝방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 행동이 이제 이미 원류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뚝방이 무너질 날이 바로 눈앞에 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문재인 참 답답합니다. 이게 뭐 말이라도 제가 이걸 평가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어제도 팟캐스트에서 말씀드렸지만 뭐 지지 않겠습니다. 평화경제. 난 도대체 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수출입이 되느냐 안 되느냐 얘기하고 있는데 뭘 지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코미디입니까? 평생을 자기들 세계 속에 갇혀서 대화하다 보면 정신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고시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고시 공부할 때 그 당시 운동권 학생들이 저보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과 친구들끼리 모여서 회식을 하는데 마주 앉은 과 친구가 그놈의 이념이 뭔지 모르겠어요. 뭐 그 사람들 나가서 운동할 때 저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저를 보고 하는 말이, 민중은 피를 흘리는데 권석창 너는 일신의 입신을 위해서 고시 공부하고 있냐? 너 같은 놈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이 모양이 이 꼴이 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이 인간이 무슨 얘기를 하나. 이게 그 편협성이 대학교 때부터 나온 겁니다. 나는 그때도 너는 나랑 생각이 달라도 그래 너는 너 길이 있으니까 군부독재 타도하러 다니든지 말든지, 저는 대한민국의 발전이 되는 그냥 작은 씨앗, 뭐 지금처럼 뭐 정치인 되고 이런 꿈도 없었어요. 그냥 열심히 25년 동안 내 할 일 하다 보면 대한민국 좋아지겠지, 이런 소박한 꿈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이 사람들은 평생을 자기들 생각 속에 갇혀서 계속 적을 만들면서 싸우다가 이제 집권을 하고 적이 없어지니까 이 정신이 나간 겁니다. 적이 없어지니까 정신이 나갔어요. 그래서 하는 짓이 뭡니까? 가상의 적을 만듭니다. 북한하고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북한을 닮아갑니다. 가상의 적을 만들었어요. 일본. 가상의 적을 일본으로 만들어서 가짜 촛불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들 지금 한 2년 동안 안 나오더니 아주 좀이 쑤셔서 이 사람들 나오게 하려고 만든 가상의 적을 만드는 것. 사회학을 처음에 공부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그 용어가 뭡니까? 내부 통합을 위해서 외부하고 전쟁을 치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의 속셈은 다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4차 촛불 집회 안 됩니다. 무슨 촛불을 그렇게 아무 때나 막 듭니까? 가짜 탄핵, 권력 찬탄한 것도 우리는 봐주기 어려운데 이제는 가상의 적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민심을 호도하는 문재인 정권 당장 내려와라! 가짜 촛불 당장 중단하라! 밖에 길거리에 다니는 똥개를요 잡아다가 집에서 사료 주면서 잘 키워도 똥개는 처음에는 먹다가 다시 길거리 나갑니다. 하던 짓 하려고. 밖에 있는 똥이 더 맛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엔 사료가 맛있는데 그 견심을 누가 알겠습니까? 지금 정권 똑같은 형태다. 왜냐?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미국은, 일본은, 싱가포르는 4차 산업혁명 얘기하고 있는데, 수소차, 전기차 얘기하고 있는데 도대체 산업 현장 한 번 다니지 않고 오직 일본을 상대로 북한을 상대로 이상한 메시지만 던지면서 국민들 호도하고, 북한처럼 1%가 99%를 지배하고 장악하는 북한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 대한민국이 가짜 촛불들이 줄어들어서 촛불에 따라갔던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어려워지니까 드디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행진을 시작하면 길거리에서 탄핵 찬성했던 분들 하나씩 하나씩 우리 행렬에 들어오는 날, 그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지막 힘을 내서 여러분과 함께 제가 할 수 있는, 소위 아까 어떤 분이 지식인 말씀하셨는데 저부터 그리고 새로 오신 합류하는 많은 실력 있는 정치인과 함께 결실을 맺도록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